여기에 지금 어떤 훈련이 접목이 돼 있냐, 스텝 훈련, 점프 훈련, 밸런스 운동 다 들어가 있어요. 솔직히 저는 이거 막 힘들어서 미쳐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 씨.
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아마추어들이 재밌게 유쾌하게 배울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 최대 트레이닝 프로그램.
프로 선수들이나 이런 엘리트 선수들이 동계 또는 동계훈련 가기 전에 이런 훈련을 통해서 몸을 빨리 끌어올려요. 그러니까 몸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축구 근력이 생기고 본인의 순간적인 스피드 또는 체력이 up되는 거예요. 한 세트당 사십 초 정도밖에 안 해요. 그거를 일곱, 일곱 가지 세트가 있어요. 그럼 사십 초씩 일곱 개 하면은 빨리 계산해봐. 몇, 몇 분이야?
자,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그냥 똑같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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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스톱 없어요. 계속 하는 거야. 계속.
한 번 쉬면 안 돼요. 하나, 둘, 이렇게 쉬면 안 돼요.
계속이야, 계속.
바로 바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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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빨리 이동, 빨리 이동해.
앞으로 갔다가 백, 백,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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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자세하고 쭉 나가고 계속 이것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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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갔다가 백, 백, 백 찍고 쭉 나갔다가 계속.
앞으로 갔다가 게, 계속 하는 거야, 계속. 됐어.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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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통, 계속, 계속, 계속. 자, 이동.
여기는 방향전환 뛰는 거
자자자자.
뛰고 뛰고 뛰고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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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뛰고 천천히 런닝.
런닝이에요, 워킹 아니라 런닝.
걷는 거 없어요.
다 없어, 걷는 거는.
런닝하고 또 오면 바로 나가. 이렇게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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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good. 좋아 좋아 good good. 더 더 더. 오케이. 사람 한 명씩. 이건 옆으로
옆으로. 중심 낮춰서.
옆으로 계속.
옆으로.
이것도 계속 계속 계속. 아시겠죠? 예. 또 땅 살살 차줘야 돼. 땅을 발로. 여긴 짧게 빠르게 점프 빠르게 빠르게 점프 하고 런닝. 또 반대발 점프 빠르게.
왜 죽을라 그래요? 오케이, 프로페셔널, 프로페셔널.
이렇게 이동.
힘들지 않아?
자, 이동. 아. 자, 한, 한 발이 하나씩, 한 발이 하나씩. 한, 한 발이 하나씩.
짧게 짧게 빠르게 하고 저기까지 저기까지.
여기까지 대시. 자, 그래서 빨리 와서, 자, 한 발이, 한 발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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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서 대시, 대시. 하고 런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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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닝. 런닝. 하고 또 오면은 또 다음 바로 해야 돼요. 안 쉬고.
자, 화이팅! 좋아, 좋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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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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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good. 좋아.
자, 이거는 쉬어가는 타이밍이야. 위로, 위로. 점프. 중심 봐. 중심 밸런스에 이거 밸런스.
밸런스. 오케이, 하고 또 이동.
아, 나 너무 즐거워. 이 수강생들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은, 자, 어때요?
네?
어때요?
아, 즐겁고 보람찬 것 같습니다.
<laughs>